이거 봐봐. <clears throat> 저기로 다 몰아주나 보다. 게임으로 다 몰아주나 봐. 그러니까 이래 되나.
기억 안 나.
아씨, 큰일 났다.
기억 안 나네.
복구하면 되긴 한데. 근데 이렇게 하면 방송이 안 끊길 것 같아서 해봤어. 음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반갑습니다. 오늘 상자깡 방송부터 하고 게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가볼까요? 뭐부터 까지? 뭐부터 깎아? 말해줘.
뭐, 빨간.
빨간 거. 빨간 거부터 깝니다. 행주님이 빨간 거 까라고 하셨으니까.
예쁜데?
어?
예쁜데?
있어. <laughs> 그리고 비싼 거 아니야.
아,
하얀 거 깔게요. 파란 거 마지막으로. 오씨! 있는 거야.
몇
다시 하얀 거. 제발. 아,
어, 이상하게
몇 개째야 이거. <laughs>
팔어. 못 팔아?
어?
못 팔아?
팔, 팔 수 있는데 싸. 자, 갑니다. 마지막 네 번째 거. 하, 까봅시다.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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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. 아, 진짜. 아, 진짜 일억이냐.
팔어.
이거 봐, 티셔츠 세 개야, 이거.
팔아야 팔
바지도 두 개고.
팔어.
아예 망했다. 그냥 상자 팔걸. 상자 팔았으면 훨씬 더 돈 많이 되는데. 아깝네요. 초대 받아.